해탈아, 여기 들어봐라. 아이고, 목욕 좀 하자. 여 늘어, 여. 옳지. 아유, 착하다. 좀 더 안을 들어 늘어. 옳지, 안을. 옳지. 그렇지, 그렇지. 물 따뜻하네, 뭐. 따뜻하지? <laughs> 야, 이 샤워기 좋기는 좋다, 이? 뭐, 아주 뭐, 기가 막히네. 고개 들고. 좋지? 해탈아. 고개 들어라, 고개. 몸에 냄새가 너무 난다, 야. 응? 맞네. 아들 데리고 그 뭐 내 산에 가가 그 안 그러면 그 진흙구디 가가 노있겠네 그렇잖아. 씻겨주면 뭐 가가 또 뭐 한번 놀아보고 뭐. 향이 괜찮네. <laughs> 우리 왔나? 니 엄마 씻고 나가. 니 좀 이따 님도 씻거라. 님도 몸에 냄새가 너무나 방에 그래가 못 들어와. 냄새 나가. 냄새가 안 나야 방에 들어오지. 냄새 풍풍 풍기는데 왜 방에 들어오나? 좀 씻겨주면 좀 점잖하게 놓으면 자주 목욕 안 해도 되지. 목욕하는 게 뭐 보통 일이가. 안 그래? 보리야. 보리 맞지?
시원하지? 어? <laughs> 얘들아, <laughs> 시원하지? 응? 우리 어디 가뿐노? 저기 띠 가뿐나? 비누가 아주 소프트해요. 부드러워요. 부드럽고 거품이 잘 나네요. 해탈이는 원래 뭐 목욕을 워낙 잘하니까. 앉아라. 이제 앉아도 돼. 이 압이 털 속속까지 물이 들어가가지고 아주 세척이 깨끗하게 돼요. 진짜 좋네. 뽀송뽀송뽀송해요. 두 번 뭐 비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비누도 뽀송뽀송해요. 털이 아주 보이죠? 뽀송뽀송하잖아요. 깨끗하게 씻겨요. 옛날에는 이래 앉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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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탈이 앉아봐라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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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 이제 세수 좀 하자. 이 세수에도 조금만 참아라. 조금만 참아라. 됐어. 야, 진짜 보송하네. 자, 한번 닦아보자.
확실히 그 타월이 편리하기는 편리해요. 이 양쪽에 이래 하니까 이게 잘 닦입니다. 또 타월이 크기 때문에 이 밑에 완전히 다 이렇게 만들어 이 아들 전체를 다 닦을 수 있게끔 돼가 있어요. 이 길이가. 그래서 엄청 편리하네요. 아들 뭐 목욕하면 씻길라 하면 옛날 상당히 힘들었는데 첫째 샤워기가 아주 막 깨끗하게 뭐 이게 잘 세척이 되니까 엄청 시원해요. 뭐 비누 한 두 번 설정해도 털이 뽀송뽀송해요. 지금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나. 시원하지? <laughs> 해탈이 완전 싸움판 났더니. 됐다, 이제 가라 가라 가라. 보리야 봐라. 보리 저건 제 깨가 많아가지고 안 올라 그래. <laughs> 보리야 봐라. 앉아. 목욕하는 게 알아서. 엄마 목욕하고 나니 지금 뽀송뽀송하게 좋잖아. 알았지? 할배가 예쁘게 목욕시켜줄게. 좀 참아라. 잉? 너만은 목욕을 잘했는데 니는 뭐 봐라. 괜찮지? 떳떳하게 좋잖아 뭐. 옳지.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보리도 이제 목욕 잘하네. 이 샤워기가 확실히 안정돼요. 안정되나네. 야도 지금 옛날 목욕 지독실 안 하려 그랬는데 지금 괜찮네. 잘 참네. 시원하게 좋지만 냄새 나는데. 시원하게 좋잖아 뭐. 할배가 니 얼마나 시원하게 해주노. 깨끗하게. 응? 이런 방에도 들어가지 냄새가 펑펑 풍기면 방에 왜 들어노? 방에 들어오면 냄새가 엉망진창인데 방이 깨끗하게 씻겨야 방에 들어올 수 있지. 맞지? 에이, 털면 안 돼. 털면. 털면 안 돼. 근데 비누가 이 향도 좋고 향이 강하지는 않아요. 은은한 향이 나는데 한 가지 그 좀 불편한 거는 자꾸 미끄러 떨어지는 거. 요걸 뭐 어떻게 좀 생각을 내가 보완을 하면 상당히 좋겠는데 지금 자꾸 이래 하면서 미끄러 보니까 땅에 떨어지잖아요.
시원하대. 얼마 안 돼. 조금만 더 하자. 잉? 한 번만 더 씻으면 보송보송하니. 얼마 안 돼. 에이, 야야. 이게 그래 털어보면 뭐냐, 너. 안 그러나? 털면 안 되지. 아주 잘 됐다. 깨끗하게 씻겼다, 오늘. 지금까지 씻었는 중에 최고 깨끗하게 씻겼다. 그죠? 아유, 깨끗하게, 깨끗하게 씻게요.
야, 봐라. 앉아라. 니 모여시기 좋은데 뭐 헛구디 가가 앉아보면 많어. 안 되지.